네, 다섯 명의, 다섯 분의 후보님을 뵈니까 정말로 든든합니다. 어, 제가 묻고 싶은 것은, 어, 지금 이제 저희는 이제 <clears throat> 정관 지역이지만 후보님이 계시는 곳은 정관 말고도 다른 지역이 많습니다. 정관의 이 송전선로, 어, 송전선로 문제가, 어, 나중에 이제 이 대, 그 대통령이 국회의원이 되신다면, 어, 몇 번째, 몇 번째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현안, 그러니까 몇 번째로 쳐주실 건지 순위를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저는 관외시민대책위 공동대표입니다. 저희 관외시민대책위의 실무자들은 밀양 송전선로 대책위에 지금 상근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후에 여러분이 뽑아주신다면 고리 일 호기, 오, 육 호기를 막기 위한 모든 투쟁에 전국의 시민사회 환경단체 녹색당이 일의 과제를 하-, 하는 것이 결정되어 있습니다. 그것이 녹색당을 만든 목표입니다. 그래서 송전선로 하나만 보시면 여러분들이 반핵 고리 일 호기 폐쇄운동에 동참해 주십시오. 그걸 같이 하셔야 이 문제 풀리지, 이 문제 하나에 집착하는 것, 그것은 밀양에 충분히 하고 있습니다. 밀양. 그러니까 고리 일 호기 폐쇄운동의 국민적 운동, 이 십구 대가 대단히 중요한 고리입니다. 대단히 중요한 고리고, 일 호기를 폐쇄, 이 새누리당이 핵을 확산하겠다는 겁니다. 구체적 정책을 확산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녹색당이 필요합니다. 전국의 시민사회 환경단체들이 함께 하겠습니다.